쿠팡에서 품절대란을 일으킨 고속무선 충전기. 이 제품은 노존 큐아이이, 맥세이프, 갤럭시 에스 이십오 무선 충전기입니다. 이 제품은 애플과 삼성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쓰리 아이 엔 일 디자인으로 정말 실용적이에요. 고속 충전 지원으로 빠른 충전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제격입니다. 특히 자동 회전 기능과 각도 조절이 가능해 사용하기 매우 편리하답니다. 무선 충전기의 기본적인 발열 문제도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게다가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무게가 가벼워서 이동하기에도 편리하고 다양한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점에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. 여러 기능을 갖춘 이 무선 충전기로 여러분의 일상이 더욱 편리해지길 바랍니다. 감성전자 four in one 무드등 고속 무선 충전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단순한 충전기가 아닌 무드등과 함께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멀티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. 디자인은 귀여운 집 모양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서 감성을 더해줍니다. 무드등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서 분위기 연출이 가능하답니다. 특히 하얀빛과 포근한 주황빛의 조명 모두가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고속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아이폰, 에어팟, 애플워치까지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점이 특히 좋습니다. 게다가 씨 투 씨와 씨 투 유에스비 케이블 이 종 세트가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도 만점이죠. 정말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. 필요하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. 에이노말 맥세이프 마그네틱 고속 무선 충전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일 점 이 미터의 긴 케이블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애플과 삼성 모두 호환 가능하니 여러 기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하답니다. 무선 충전 기능이 있어 충전할 때 선에 얽힐 걱정도 없어요. 그리고 자력이 강해서 케이스를 끼고도 안정적으로 붙어있죠. 특히 발열이 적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디자인도 귀여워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답니다. 조금 아쉬운 점은 에어팟 충전 시 위치 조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도 전반적으로 스마트한 사용감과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만족스러웠어요. 다음에 또 재구매하고 싶네요.